자동차 정비 초보를 위한 풀세트 리뷰입니다. T자 연결부터 리무버 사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DIY 정비, 이제 쉽게 시작하세요. 5위입니다. 간편하게 전선을 연결하는 T자 전선커넥터 1개입니다. 배터리용품 연결에 유용하며 2,400원에 만나보세요. 원가 부담 없이 우수한 품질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4위입니다. 카닉스 초보운전 사이드미러는 운전의 즐거움을 더해주는 필수템. 사각지대 없는 안전운전을 도와주며 전차종에 간편하게 장착 가능해요. 5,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더욱 든든한 드라이빙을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아반떼CN7 차량을 위한 현대모비스 나노 발수코팅 와이퍼 세트입니다. 빗길 시야 확보에 탁월하며 안전운전을 돕습니다. 600mm와 450mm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19에서 21년식 팰리세이드 순정 전방 에어로 와이퍼 좌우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작동과 깨끗한 시야를 선사하는 이 제품으로 안전운전하세요. 지금 바로 10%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1위입니다. 차량 내장재 탈거, 이제 어렵지 않아요. 오토크루 리무버 헤라 5종 세트로 간편하게 작업하세요. 13% 할인된 6,500원에 만나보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꼼꼼한 DIY를.